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knktv 창작자 박종길입니다. 오늘 오후 세 시 방송은 마음정보, 인간관계는 관계는 관심으로 지속되는 자동시계가 맞나, 이런 내용의 관심과 인간관계에 대해서 살펴보는 방송을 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오늘 표제로 뽑은 소위 관계는 관심으로 지속되나, 여러분, 우리 사람과 사람의 관계는, 그리고 그 행복의 지수는 행복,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인간 관계에 달려있다. 인간관계에 달려있다. 덴마크의 키르케고르의 유명한 비극적인 삶에 대비되는, 반대되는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인간관계를 잘못했다. 그 역시 키르케고르가 결혼 실패에서 찾아볼 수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키르케고르는 그 유명한 저서 죽음에 이르는 병, 이것이냐 저것이냐 저것이냐 이것이냐 이것이냐 저것이냐, 그리고 불안의 개념, 이렇게 해서 관계는 관심으로 지속이 되나, 오늘 대한민국의 사회 현상이 과연 깊은 관계는 깊은 관심이 있어야만 지속이 되는 것이 맞는가, 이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순서를 마련을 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아시죠? 박종길 티비 내일 개국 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의 여파로 저 역시 개국 삼 주년 기념을 내일, 내일 백신 접종을 시작하는 것으로 더 활기차게, 더 역동적으로 방송을 하기 위해서 접종을 첫날 시작하는 것으로 개국 기념일을, 기념일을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관계는 관심으로 지속되는 마음과 마음을 잇는 자동시계가 맞는가? 여러분들은 저한테 자동시계이면서 수동시계 역할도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죠? jknktv 구독, 좋아요 힘차게 눌러주시고 저 박종길 더 알찬 방송으로 시청자 여러분 곁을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관계 형성을 지속하겠습니다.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월은 행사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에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 야당의 정운천, 성일종 국민의힘 두 의원을 초빙하는 오일팔 단체에서 한마디로 마음을 열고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두 의원을 초빙해서 포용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은 정말 진일보된 오일팔의 모습이고 큰 변화의 행동이라고 저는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성일종 국회의원은 충남 서산 태안의 지역구를 두고 있는데 저하고도 아주 밀접한 관계고, 그리고 성일종 의원은 우리 월남 참전 전우들에게는, 참전 유공자들에게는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국회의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성일종 의원은 지난 오월 이십일일 오늘 오전 국회 본회의에서 그동안 호남 동행, 참 이 호남 동행이라고 하는 것이 이 국민의힘으로서는 큰 숙제요, 사실상 호남의 민심을 얻는 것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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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던 그런 곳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김종인 전 비상대책위원장의 무릎 꿇기 호남 민심 헤아리기가 스타트업으로 잘 진행이 돼서 지금은 야당 의원을 소위 초빙해서 두 의원이 오일팔 행사에 참석한 것은 화해와 화합의 그런 새로운 봄바람이 불어오는 훈풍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성일종 의원이 호남 동행 이 추진 법안을 통과시켰다, 이렇게 밝혔죠. 시청자 여러분, 관계는 관심을 먹고 자란다. 관계는 한 번 형성이 되면 영원히 지속되는 자동시계가 아니다. 수시로 애정과 관심으로 보살펴주지 않으면 멈춰버리는 수동시계다. 자동시계냐 수동시계냐, 이게 관심에 있어서 이것이 자동시계로 변화할 수도 있고 수동시계로 바뀔 수도 있다. 이런 멘트입니다. 여러분, 관심이 없어지면 관계는 경계로 바뀝니다. 관심은 애정을 먹고 관계를 만들지만 무관심은 경계에서 벽을 만들어버린다. 이것은 그 유명한 작가, 그 유명한 이주영 작가가 평생 갈 내 사람을 남겨라. 평생 갈 내 사람을 남겨라. 여기에서 관계와 관심을 강조한 소위 이주영 작가의 본문 내용 중에서 일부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여러분들 또 이 관심하면은 관심법으로 통치를 했던 궁예. 이 궁예는 여러분 스스로를 미륵이라고 칭하면서 관심법으로 상대의 마음을 알아내는, 소위 그 눈만 보면 상대의 마음이 열린다. 이렇게 해서 통치 수단으로 악용을 했고, 그래서 수많은 신하를 죽음으로 몰아넣어서 민심을 잃어버리고 한마디로 나중에 어떻게 궁예는 쫓겨나는 그런 비참한 여러분 군주가 되었다. 참 관심법. 여기서 재미난 그 이 관심법이라는 스토리를 시청자 여러분께 잠깐 말씀을 좀 드리고 쉬엄쉬엄 여러분들 천천히 방송을 청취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의형제를 맺었던 왕건, 아주 충직스러운 신하, 그리고 의제, 의형제인 왕건을 궁예가 불러들였어요. 궁예는 왕건에게 뚫어지도록 눈을 바라보면서 하는 말이, 동생, 그대가 어젯밤에 사람을 불러 모아서 반란을 모의한 까닭은 무엇인가? 어저께 너 역적모의를 했다. 너 역적모의를 왜 했는가? 이렇게 궁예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왕건은 제가 지금까지 반란을 모의하려는 가신들을 만류한 적은 있지만 청렴 결백하고 정의롭고 그리고 정직한 충직한 신하라는 얘기죠. 모의한 적은 없었기 때문에 아주 어, 표정의 변화도 없이 태연하게 대답을 했죠. 제가 어찌하여 그런 모반을 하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마음을 품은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왕건이, 왕건이 단호하게 대답을 하니까 궁예는 왕건을 아주 정말 좋아했고 죽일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궁예가 타일렀다 그래요. 그 말을 해놓고 뭐라고? 그대는 나를 속이지 말라. 나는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관심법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대가 어떠한 마음을 품었는지 알 수가 있다. 그러면서 왕건에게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때 궁예와 왕건의 이 관계가 아주 험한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자 이 궁예의 밑에서 사물을 보는 신하 최응이란 관리가 왕건의 옆을 지나가다가 부딪혀 붓, 붓을 떨어뜨리고 그것을 줍는 척 하면서 왕건의 귀에 대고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했어요. 왕의 관심법에 거역하면 목숨이 위태로우니 실토하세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실토하세요. 그래야 삽니다. 이 말을 들은 왕건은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그리고 왕건은 그제야 궁예의 속마음을 알아차리고 엎드려 사죄를 하면서 제가 어저께 사실 밤에 반란을 일으키려는, 반란을 일으키려는 마음을 품었습니다. 속마음에, 속마음을, 속마음을 드러낸 거예요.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궁예는 만족스러운 웃음을 지으면서 왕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역시 짐의 관심법은 틀림이 없군. 그러니까 자기는 어떠한 사람이라도 상대의 마음을 꿰뚫어 본다. 그대는 정직한 사람이며 나를 위해서 많은 승리를 거둔 충성스러운 신하이며 내가 가장 믿는 아우로다. 아우가, 아, 아우가 맞다. 아우이로다. 이렇게 왕건이, 왕건에게 궁예가 신임장을 준 거예요. 믿는다, 신뢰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 이번만은 한번 봐줄 테니 다시는 나를 속이지 말라. 한 일을 안 한 일로 거짓말을 하고 궁예의 관심법을 상대의 마음을 읽는 그 궁예의 관심을 스스로 궁예에게 인정을 해드리고 궁예를 안심시키는 바로 왕건의 전략이 여러분 통했던 것입니다. 궁예의 마음을 꿰뚫어 봤던 것은 왕건이지 궁예가 아니다, 이런 얘기죠. 시청자 여러분, 그렇다면요, 관심법은 무엇인가요? 관심법은 누구나 다 하는 거예요. 어, 아이고, 저 친구가 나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어. 아니, 저 친구는 나한테 관심이 없어. 이건요, 깨달은 자의 능력이 아니에요. 평범한 자의 능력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글자 그대로 자신의 마음에 떠오르는 정보를 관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정보입니다. 마음에 무엇이 있길래 그렇게 하는가? 아이고, 나는 심란하다, 이런 얘기 쓰잖아요. 심신이 괴롭다. 항상 그렇잖아요. 육체의 괴로움보다 마음의 괴로움이 더 크다. 더 고통스럽다. 여러분, 마음은 정신세계에서 일으키는 모든 현상을 포괄합니다. 이성적인 마음, 감정적인 마음, 욕심을 담은 마음 등을 일으키는, 욕심을 담은, 욕심이 많은, 욕심을 챙기는 그런 현상입니다. 마음 심자가 붙는, 마음 심자가 붙는 모든 글자가 만들어내는 바로 이것들은 실타래 같이 얽히고 설키고 해서 마음에 모든 것을 일으키는, 갈등을 일으키는 그런 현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늘 생각을 해왔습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맑은 하늘에 떠있는 뜬 구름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항상 같은 구름의 형상이 없듯이 인간의 인생사는 무상이다. 다 쓸데없는 것이다. 하늘에 떠가는 구름에 불과하다. 뭐 마치 뭐 제가 이렇게 되니까 무슨 철학자나 되는 것 같은데 사실 그건 아니고요. 오늘 참 인간관계에 대해서 참 이걸 어떠한 관심을 가져야만 상대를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고 상대를 내 사람으로 만들 수 있고 내 사람으로 영원히 지속시킬 수 있는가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해보고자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상대와의 관계를 어떻게 관심을 가지면서 그 관계를 맺고 유지시키느냐가 서로 서로 상대를 위해 다가가고 이해하고 행동하는 진정성이 바로 대인관계의 연결고리가 틀림이 없습니다. 그게 연결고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대한민국의 소위 정치, 경제, 문화, 외교 다방면으로 현실을 이 관심과 관계 속에서 고찰을 해보게 되면 성일종 의원이 오일팔 민주유공자 예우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 개정안 중에서 오일팔 민주화 유공자, 오일팔 민주화 운동 중 사망하거나 또는 행방불명된 유공자에게 직계 존비속이 없는 경우 방계가족, 형제 자매죠. 국제 존, 국저, 직계 존비속, 아들, 부인, 뭐 여러분들 딸, 그런 경우가 해당되지 않는 경우는 방계, 방계가족, 형제 자매도 이 법에 따른 공법단체 회원이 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통과시킨 거예요. 자, 저는 이 통과에 대한 그것을 지금 애써 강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이 정무위 간사로서 이것이 통과될 수 있도록 지대한 관심을 소위 호남 동행에 쏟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이것이 통과될 수 있는데 큰 역할을 한 성일종 의원의 관심을 여기서 소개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마 유월 십일일 국민의힘 당대표, 앞으로 내년 삼월 구일 치러질 대통령 선거에 지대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당대표에 왜, 왜 서른여섯 살에 한 번도 국회의원을 한 사실이 없는 이준석이의 젊은 피를 수혈해야 되는가? 왜 젊은 이준석의 돌풍이 일어나는가? 이건 역시 관심이 소위 지표가 흔들렸다는 거예요. 옛날로 이야기하면 몇 살이냐, 장관을 했느냐, 경력부터 따졌는데 뭐 너 나이가 몇 살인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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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나이가 몇 살인데 할 수 있겠어? 장유유서 발언했다가 정전 총리가 지금 곤혹을 치르잖아요. 장유유서의 위계질서를 깨기 위해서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새로운 신바람과 돌풍을 불러일으키는 이유도 상대, 다시 말하면은 당심이냐 국민들의 여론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가 관심 사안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변화됐다는 거예요. 이것이 또한 코로나가 나온 대변혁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이 성일종 의원이 오일팔 유족회 회원 삼백여 명 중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형제 자매라 그랬어요. 방계가족 칠십이 명도 공법단체 참여가 가능해졌습니다. 가능해졌다. 앞으로 국민의힘 호남동행 국회의원으로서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위해 고귀한 희생을 하신 오일팔 단체 회원들을 돕기 위해 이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예, 바로 제가 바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왜냐? 보수, 진보, 진보, 보수, 진보 정권, 보수 정권, 어? 너, 나 이렇게 갈라서서 하는 것이 아니라 호남이냐 영남이냐, 남북, 남북에 있어서 대한민국이냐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냐, 예를 들어서 남한이냐 북한이냐, 이래가지고는 여러분들 화해도 안 되고 화합도 안 되고 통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저는 이런 사회관계망 에스엔에스를 요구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관계가 맺어지게 마련입니다. 이건 필연입니다. 어떻게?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인간은 사회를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로와 서로 앙심을 품고 미워하는 사이가 여러분들 되면 견원지간입니까? 우리 전우가 전우끼리 미워하고 그리고 시기 질투하면 이거는 빙탄지간이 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것도 변화하면 정말로 내가 사랑하고 싶은 그런 전우애가 나오는 것이고, 또한 우리 남북관계도 여러분들 봄바람이 불었다가는 찬바람이 불잖아요. 어떻게 관계 설정이 되는, 관계, 관계 설정이 되느냐에 따라서 변화하느냐에 따라서 뭐요? 인간관계는 나라와 나라 사이의 관계도 다 바뀌게 되어 있고 바뀔 수밖에 없는 것이다. 저는 이 말씀을 오늘 여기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고뇌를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북관계는 적이면서 동포이다. 언젠가는 남북관계는 동포로 연결고리가 만들어져서 우리는 통일 대한민국을 만들어내야 되는 사명감이 있다. 시대는 무엇을 부르느냐? 바로 이준석 같은, 다시 말하면 참신하고 또한 구태에 의한 꼰대 정당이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면은 신바람 나는, 그리고 이공삼공 이 젊은 세대들의 욕구가 뭔지를 알아내서 그들에게 접근하는 방법이 아니면 국민의힘도 내년에 정권 교체가 어렵다. 이거를 아마 이번에 이준석 돌풍과 연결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자, 여기서 저는 이 말씀을 또 한 번 강조를 해드리고 싶어요. 오일팔 민주화 운동 이 단체가 옛날의 모습이 아니라 현저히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성일종 의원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 중 사망하거나 행방불명, 불명된, 행방불명된 유공자에게 직계 존속이 없는 경우 방계 가족도 이 법에 따른 공법단체 회원이 될 수 있도록 내용을 통과시킨 것은 뭐요?
호남이 국민의힘을 경계하는 경계의 벽을 무너뜨렸다. 이게 중, 경계의 벽을 무너뜨렸다. 이게 중요한 게 경계의 벽을. 그래서 이 인간관계는요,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이 관계가 호전되고 작은 관계에서부터 여러분들 큰 변화가 이루어, 이루어질 수 있는 불쏘시개 역할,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래서 바로 이 호남 동행에 의해서 소위 직계 존비속이 없는 경우도 방계 가족에게 회원이 될 수 있는 길을 성일종 의원이 열어줬듯이 여야가 이것을 반면 교사로 삼아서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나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도 직계 존비속이 없는 경우 이 단체의 지속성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방계가족 공법단체 회원이 될 수 있게끔 국회법을 참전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어? 이것을 개정해서 국회에서 제정을 해서 통과할 수 있도록 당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요, 이제 자동시계로 돌아가야 합니다. 바로 월남 참전 유공자나 육이오 참전 유공자, 우리 연세가 전부 고령입니다. 이분들에게, 이분들에게 이제 자꾸 제가 보채는 것 같은데 이제 사실 날이 얼마 안 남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분들의 평생 시간표, 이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주영 작가가 이야기한 것처럼 평생 갈 내 사람을 남겨라. 바로 국민의힘이 됐던 더불어민주당이, 더불어민주당이 됐던 그 외에 군소정당이 됐던 우리 참전 유공자 이 노병들에게 그대들은 평생 갈 내 사람을 남기는 그런 뜻에서 바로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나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가 영구 지속토록 특히 고엽제 한시법 철폐시켜서 방계 가족이 회원으로 들어와서 이것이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단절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를 이십일 대 전 국회의원에게 나는 당부의 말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실 평생 갈 동지는 뭐예요? 적도 품고 사랑을 하게 되면 영원한 적이 아니듯이 이제 사회상에 있어서나 정치에 있어서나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지도 없다는 관심이, 그 관심이 지대해지면 관계 설정이 정말로 서로 손에 손을 잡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뀐다고 하는, 바로 관심이 지대한 경우에 이것을 멈추지 않는 영원한 자동시계로 돌아갈 것을 당부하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사람의 가치는 타인과의 관계로서만 측정될 수 있다. 참 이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되는데요. 사람의 가치는 타인과의 관계로서만 측정될 수 있다라고 갈파한 니체, 니체의 이 명언, 타인과의 관계가 바로 관심과 그리고 관계의 가치를 조화롭게 만든다고 하는 것을 강조드리면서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